여러분, 지금 신혼 신생아 전세임대 이 모집을 시작하고 있어요. 오늘도 필요한 내용만 쏙쏙 골라서 알차게 담은 신혼 신생아 가구를 위한 엘에이치 전세임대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오늘 설명드릴 신혼 신생아 전세임대는요, 전세임대 사업의 입주 대상자로 선정된 자가 지원 한도의 범위 내에서 전세주택을 결정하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해당 주택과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입주 대상자에게 재임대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이번 전세임대 이는 기존 신혼 신생아 전세임대 일보다는 소득 요건을 더 완화하고 지원 한도액을 더 늘렸다고 합니다. 바로 신청 자격부터 알아볼까요? 먼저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할 신혼부부의 기준은 결혼한 지 칠 년 이내를 말하는 것이며 재혼도 여기에는 포함이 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입주 전일까지 혼인신고를 마치고 혼인관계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소득 기준인데요. 신청일 기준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본인과 배우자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고 행복주택 자산 기준에서 총자산 삼억 사천오백만 원 이하, 자동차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를 충족하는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유자녀 혼인 가구, 신생아 가구면은 모두 신청이 가능합니다. 너무 좋은 조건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순위를 알려드릴게요. 일 순위는 신생아 가구와 한부모 가족이고요. 이 순위는 신청일 기준 미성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와 육 세 이하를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입니다. 삼 순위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마지막 사 순위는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는 혼인가구입니다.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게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 최대한 쉽게 소득 및 자산 요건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배우자와 본인 중 한 사람만 소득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 인 가구의 경우에는 오백구십오만 칠천이백팔십삼 원, 삼 인 가구의 경우에는 칠백십구만 팔천육백사십구 원입니다. 다음으로는 배우자와 본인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 이 인 가구의 경우에는 칠백사만 사백이십육 원, 삼 인 가구는 팔백육십삼만 팔천삼백칠십구 원입니다. 그렇게 빡세지는 않은 조건이긴 한 것 같은데요. 지원 한도액도 정해져 있답니다. 수도권은 이억 사천만 원, 광역시는 일억 육천만 원, 기타 도지역의 경우에는 일억 삼천만 원의 지원 한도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가격 안에서 주택을 구하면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입주자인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은 얼마가 되는 걸까요? 바로 지원 한도액 내에서 전세 보증금의 이십 퍼센트, 보증금 지원 금액에 대해서 연 일에서 이 퍼센트의 이자만 내면 됩니다. 지원 보증금의 규모가 만약에 사천만 원 이하라면은 금리가 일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사천만 원 초과해서 육천만 원 이하가 되면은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육천만 원을 초과하게 될 경우에는 이 퍼센트의 금리를 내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수도권 기준으로 전세보증금 이억 원의 주택을 들어간다고 치면은 임대보증금은 이억 원의 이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을 본인이 부담을 하셔야 되고, 월 임대료를 계산해보면 이억 원에서 사천만 원을 뺀 나머지 일억 육천만 원에 대한 이 퍼센트 금리를 적용해서 십이 개월로 나눈 금액인 이십육만 육천 원을 매달 부담하시면 됩니다. 이억 원의 전셋집을 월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살 수 있다니 어떤 마련이 필요한 신혼부부들에게는 완전 추천할 수밖에 없는 제도네요. 저는 모아둔 돈이 조금 있는데 조금 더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제가 돈을 더 보태서 낼 수는 없나요? 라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물론 가능합니다. 지역별 지원 한도액을 초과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전세 금액을 입주 대상자가 부담을 하고 임차권은 엘에이치에 귀속되는 조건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전세금은 호당 지원 한도액의 이백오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한다고 하네요. 여기서 지원 가능한 주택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당첨자가 신청한 지역계 규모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전세 또는 보증부 월세로 계약이 가능하고 전입신고가 가능한 주택으로 단독, 다가구, 연립주택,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 모두 가능합니다. 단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바닥 난방이 되고 별도로 취사, 세면시설 및 화장실을 갖추어서 주거용으로 이용이 가능해야 합니다. 임대기간은 최소 이 년이며 이 년 단위로 총 네 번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십 년을 거주할 수가 있는 거고요. 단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서 이 회가 또 추가로 연장이 가능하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신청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신청 방법은 제출 서류를 스캔한 다음 엘에이치 청약플러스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마련한 신혼 신생아 전세임대 이에 들어가실 분들이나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공유를 해주시고요. 이 전세임대를 제외하고도 만약에 지금 전세에 살고 계시는 분이거나 앞으로 다른 전세로 들어가실 분들 중에 요즘에 전세 사기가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세 들어가실 때는 저희 세이프홈즈 어플을 꼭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우리 집 내 보증금 위험도를 한 번 더 확인하고 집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금융케어 플랫폼 세이프홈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